하겠습니다. 서울의 구경주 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이스트제트가 출발이 빨랐습니다. 그 외곽으로 구 번 야호 스마트캣과 십일 번 딕시 어게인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행 나서 있는 팔 번 이스트제트를 넘어서는 십일 번 딕시 어게인과 십이 번 개나리송, 안쪽에 팔 번 이스트제트가 삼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사 위는 구 번 야호 스마트캣, 오 위는 바깥쪽 십 번 플래티넘 유로와 일 번 어나더 스마트원, 오 번 글로벌 캡틴이 겨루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안쪽 십일 번 딕시 어게인, 바깥쪽 십이 번 개나리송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바로 뒤에 팔 번 이스트제트가 자리하고 있고 십 번 플래티넘 유로가 이혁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사 코너 삼 위까지 삼, 사 위권 등장하면서 이제 십일 번 딕시 어게인, 십이 번 개나리송, 여기에 이스트제트와 바깥쪽 플래티넘 유로까지 네 마리 싸움으로 직선주로 접전. 선두는 팔 번 이스트제트로 바뀌고 있습니다. 과연 선두 팔 번 이스트제트 멀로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에 선두로 부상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글로벌 캡틴이 종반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면서 바깥쪽 이 위 자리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팔 번 이스트제트, 선두 굳히기, 바깥쪽 오 번 글로벌 캡틴, 팔 번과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팔 번, 오 번, 팔 번, 오 번, 오 번, 팔 번입니다. 팔 번, 오 번, 오 번, 팔 번, 그 뒤에 칠 번 해우. 일 등급 천이백 미터 구경주 마지막 순간 글로벌 캡틴과 이스트제트의 간격이 좁혀졌습니다. 글로벌 캡틴과 이스트제트, 여기에 해우까지 세 마리 앞섰던 천이백 미터 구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.